육면 하단 기사인데요. 어, 그 보시죠, 드라마.
네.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마지막이죠.
네. 어?
미, 미스터 선샤인.
네. 네.
미스터 선샤인이 스튜디오 드래곤에서 만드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어느 정도의 규모인가요, 여기가?
스튜디오 드래곤이라고 해서 그 드라마 제작사인데요.
네.
이게 씨제이 이엔엠의 자회사로 출범을 하고 그 이 외주 제작 업계에서 좀 거대한 회사들을 이렇게 삼키면서 성장을 했는데 지금은 미스터 선샤인을 비롯해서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씨제이 이엔엠의 장르물 대작들은 다 여기서 나오고 이거 외에도 뭐 미생 같은 옛날 그 유명 드라마의 판권도 다 갖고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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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 웬만한 잘 나가는 드라마는 다 지금 여기서 나오는 상황.
네, 맞아요. 그래서 씨제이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지상파에도 드라마를 내보내고 있고 해서 한국 드라마에서 가장 큰 그리고 가장 큰 규모로 제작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식으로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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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요번에 또 넷플릭스의 그 제작 판권인가요?
네, 맞아요.
뭐죠?
네.
네.
그래서 이게 좀 놀라운 게 한국의 광고 시장이 되게 작기 때문에 아무리 드라마를 거대 제작비를 마- 두고 만들어도 광고비로 회수가 돼야 되거든요.
네. 음.
근데 광고비 회수를 감안하면 삼백억을 넘어가는 드라마를 만드는 게 불가능한데 이 스튜디오 드래곤은 순서를 바꾼 거예요.
음. 아.
애초에 해외 판권부터 팔아버리면서 넷플릭스한테 삼백억을 받고, 그러니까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휴만 맺어도 전 세계에 수출이 동시에 되는 효과가 있잖아요.
아. 어. 예, 예. 예.
그럼 그 삼백억을 바탕으로 제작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사백억 규모의 드라마를 지금 만들고 그중에 삼백억을 방영도 전에 넷플릭스한테 받아서 거의 뭐 본전을 치고 시작을 하고 광고 수익까지 하면은 대단한 수익이 또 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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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런 스튜디오 드래곤이 최근에 이 스태프들과의, 그러니까 드라마를 제작하는 스태프들이죠.
아하.
이 스태프들과 협의체를 만들고 개별 계약을 하기로 했다는 데, 뉴스가 있는데, 어, 쉽게 말하면 지금까지는 이제 감독급하고 턴키 계약을 했대요.
네.
그래서 팀별로 묶어가지고 계약을 하게 되면 이 그 팀 안에서 일하고 있는 이 방송 스태프들의 노동자성이 인정이 되기가 좀 어렵다, 애매하다고 하더라고요.
턴키가 뭐죠? 네. 아, 네.
근데 이제 앞으로는 스태프들하고 이제 팀 계약이 아니라 개별 계약을 맺으면서 그 일급제가 없어지고 뭐 스태프들의 노, 노동자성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게끔 그렇게 논의가 좀 진행됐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음,
그 보통 이제 드라마 제작 현장에서는 어, 제작사가 이제 촬영 직군을 팀 단위로 묶어서 이제 감독급 사람하고 도급 계약을 맺는데, 어, 이 경우에는 아까 말씀해 주신 그 턴키로 제작비를 지급하고 그 제작비를 가지고 감, 감독급이 스태프들에게 이제 급여를 지급하는 형태래요.
네. 네. 음,
그래서 스태프들이 이제 장시간 노동으로 뭐 쓰러지거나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 제작사가 책임을 지지 않는 구조였다.
음,
뭐 이런 지적이 있네요. 네.
네.
아무튼 지금 시대가 점점 변하고 있는데 이 드라마를 만드는 그 스태프들이 굉장히 그 한 번의 노동력을 이제 뭐랄까 이렇게 몰빵하는 며칠 동안 밤을 새면서 하거든요.
네. 맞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로로 쓰러지는 경우도 많고 굉장히 좀 고통을 호- 호소하는데 어, 그런 노동 환경들이 좀 음, 변화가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흔히 말해서 그 노동력을 갈아 넣어서 만드는 게 지금 한류 콘텐츠의 어, 비결 아닌 비결인데 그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방송의 날 행사에서 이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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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방송 제작 상황이 방송인 제작의 결과물뿐만 아니라 과정도 중요하다.
예, 중요한 지점이네요. 예, 예,
현장에 있는 모든 분들이 당신들의 동료다. 그러니까 지상파 사장들 앞에서 갑질하지 말라는 얘기를 좀 부드럽게 얘기한 건데.
예, 예. 음, 음, 음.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방송 콘텐츠의 결과물만큼 제작 과정도 중요합니다. 제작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현장의 모든 분들을 함께 일하는 동료로서 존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노동이 존중되고 사람이 먼저인 일터가 되어야 창의력이 넘치는 젊고 우수한 청년들이 마음껏 역량을 펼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날 지상파 메인 뉴스에서 관련한 대목이 한 번 하나도 안 나왔죠?
아, 네. 네, 그래서 그 지상파 삼 사에서 방송의 날 행사라고 해서 한국에서 지상파 방송이 탄생한 걸 기념하는 행사예요.
예, 네, 음,
그래서 지상파 사 사 사장들이 거의 대표로 나와서 이렇게 하는 행사인데 그날 지상파 삼 사 메인 뉴스가 다 이 소식을 다뤘어요.
음, 음, 음,
근데 뭘 다뤘냐면은 지상파 중간 광고 규제 완화를 시사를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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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은 방송의 독립성과 공공성을 보장한다고 하셨다.
아, 아, 음.
이렇게만 언급을 하고 이 대통령이 정작 당부한다면서 강조했던 외주 제작 문제, 예, 이거는 한마디도 보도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런 과정에, 예, 과정이 중요했어. 음,
그래서 저희도 뭐 지적을 했고, 어, 시민단체나 이쪽에서도 너무 이거 심한 거 아니냐, 왜 자기들의 허물을 안 보려고 하느냐라는 지적이 나왔던 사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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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요한 지적이네요.
네.
네, 끝.